이 문제는 이제 이십팔 번 나왔던 건데 내가 요새 설명하고 있는 그거랑은 조금 다른 거고, 얘는 뭐 이런 거란 말이지. 이거 가지고 또 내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내가 지금 알려준 그 문제 해결 방법, 문제 해결을 적용할 수 있는 패턴 있잖아, 패턴. 그게 모든 문제에 잘 적용되고 이런 게 아니야. 알겠지? 아, 원래 그런 건 없다 했잖아. 그런 건 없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패턴이 있는데 내가 거꾸로 해결하기를 강조를 하는 사람인데 얘는 뭐 사실 별로 의미가 없어. 이건 지엑스의 극소값을 구해야지. 그럼 뭘 구해야 저걸 구할 수 있을까? 좆도 없다니까? 그지? 이건 아무 생각도 별로 안 들잖아. 그지? 그냥 뭐 에프엑스 알면 되겠네요 정도? 그리고 사실 조건도 이게 많으니까 아, 이거를 잘 분석해서 에프엑스를 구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할 때도 있다는 거야, 당연히. 그러니까 <laughs> 뭔 얘기냐면 내가 거꾸로 해결하기를 강조하잖아. 그것은 너희가 보통 못하고 있어서 그걸 강조하는 거야. 이해돼? 그렇다고 해서 니네들이 기존에 하던 문제풀이 방식을 아예 다 철폐하라는 뜻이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이제 설명을 하긴 할 건데, 이렇게 가나다 있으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풀잖아, 그지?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요거 하고, 그지? 이런 기, 기초적인 방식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볼 거야. 지엑스라는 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이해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 문제에 이 표현 있지, 이거. 이 표현에 대한 좀 읽기부터 좀 말을 할게. 이게 뭔 말이야? 에프엑스가 영이 아니다. 엘엔 에프엑스. 저거 의미가 뭐야? 어떻게 읽어야 돼? 이거 읽으라고 하면 그냥 그 이것만 읽는 새끼가 있어. 지엑스는 엘엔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영이 아닐 때. <laughs> 이렇게. 지엑스는 일, 에프엑스가 영일 때. 이상하단 말이지. 이해돼? 왜? 아니, 그 이거랑 이런 표현도 있잖아. 물론 다른 에프엑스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이해돼? 이건 이해가 잘 된단 말이야. 저건 좀 이상하단 말이야. 아, 물론 에프엑스를 모르기 때문이야. 어, 저게 좀 잘 안 읽히는 이유는. 근데 이것은 이렇게 표현하든 저렇게 표현하든 우리는 어떤 수학적인 대상을 표현하고 있는 거냐면 함수지, 함수. 함수는 이런 거잖아. 어떤 x에서 이 새끼의 함수값이 얼마다 이렇게 말하는 게 기본이잖아. 이해돼? 그래서 얘는 일보다 작은 x에서는 x 더하기 삼이고요. 일보다 큰 x에서는 x예요. 이렇게 돼? 이것도 똑같이 읽어야 돼. 어떻게 읽어야 돼? 에프엑스가 영이 아닌 in x에서 엘엔 에프엑스 다 지엑스가. 이해돼? 에프엑스가 영 되는 in x에서 지엑스가 일이다. 이렇게. 내 말 이해되지? 그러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에프엑스를 영으로 만드는 그 x에서 지엑스는 함수값이 일이라고. 이게 좀 자연스럽고 물 흐르듯 아무런 이물감 없이 이질감 없이 읽혀야 돼. 내 짐작인데 저거 보통 잘 못 읽는 것 같아. 그냥 저 써있는 대로 어, 에프엑스가 영이 아닐 때 뭐, 응. 이렇게 읽으면 안 된다고? X 기준으로 읽어야 돼. 왜? 아니, 함수잖아. 됐지? 그럼 아무튼 지엑스는 대강 그런 수준에서 이해됐다고 보고 다음으로 넘어갈게. 지엑스는 일이 아닌 데서 연속이라는데? 일이 아닌 모든 x에서 연속이라는데? 이게 뭐지? 이거는 어, 지엑스 저거 정의랑 좀 관련이 돼 있겠지. 얘는 에프엑스가 영이 아닌 x에서 이거고 영일 때는 일인데. 됐지? 합성을 해도 엘엔에다가 저건 절대값 에프엑스를 합성한 거 아니야? 합성을 해도 각자가 다 연속인 데서는 연속이 될 거야. 맞지? 근데 지금 일, 일이 아닌 데서는 다 연속이래. 그러니까 일에서는 연속이 아니라는 건데 이걸 어떻게 했다 해야 될까? 그럼 이건 일에서는 불연속이라는 말인가? 지역이 약간 일에선 불연속이니까 에프 일은 영 뭐 약간 이런 느낌 아니었을까? 맞아? 근데 그렇게 써있지는 않은 거잖아. 그냥 단지 일이 아닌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지금 연속이라는 얘기가 나왔고 이 말이 뭔 말인지 좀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이게 내가 아까 뭐라 했어? 요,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영이 아닌 x에서 지엑스는 연속 아니야? 저 말 이해돼? 아니, 그러니까 왜 지엑스가 연속이냐는 아까 얘기한 거야. 에프엑스가 영 될 수 없으니까 엘엔 에프엑스 이렇게 하면 연속이지. 엘엔 x라는 저 함수가 영 빼고는 원래 연속이잖아. 이해돼? 원래 에프엑스 자체도 다항함수니까 연속이고. 됐지? 그러니까 요게 이거라고. 이해돼? 그러니까 지엑스에 대한 이해야. 그냥 지엑스가 이렇게 생겼잖아. 얘는 원래 이렇게 생긴 게 영 아닌 x에서 연속이야. 영에서 뭐 불연속인지 아닌지 알 바가 아니라니까. 안 써있다니까. 이해돼? 일에서 불연속인지는 봐야 아는 거고. <laughs> 이해되지? 이렇게 써놓고 일에서 연속일 수도 있, 있지. 그러면 조건이 틀렸어? 그러니까 아니란 말이지. 이해돼? 그러니까 이 표현 자체가 이렇게 써있는 거야. 그래서 에프엑스가 영이 아닌 x가 바로 x가 일이 아닌 모든 실수라는 거야. 됐지? 근데 이제 이게 싫다 이거지, 그지? 난 원래 이 표현을 싫어해. 내가 <laughs> 싫어하는 게 아니라 모두가 싫을 거야. 이렇게 써 있다는 거지. 가조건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한 거다. 나도 이렇게 차근차근 이해해가면서 푸는 거 좋아해, 이런 거. 알겠지? 그 다음에 지엑스가 이에서 극대고 절대값 지엑스가 이에서 극소? 아, 이거는 뭐 요런 정도 하면 이건 좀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저 말이 뭔 말인지. 이십팔 번을 맞추고 싶은 새끼라면 이건 알아야겠지. 아, 그니까 이게 극대인데 절대값 취하면 극소가 된대. 그러니까 그 극대값이 뭐, 뭐라는 거야? 어, 영 이하라는 거 아니야, 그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정확성이 있어야 돼. 이하, 그지? 물론 영보다 작다고 처음에 생각해도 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극대라 했으니까 어, G prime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G prime X 이제 해도 괜찮겠지? 일이 하는 모든 x에서 G prime을 쓰면 어떻게 돼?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너희가 가지는 그 느낌 중에 뭐가 또 있냐면 절대값 있는데 이거 이렇게 써도 되나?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출제자가 생각은 한 것 같아. 알겠지? 돼? 어, 모르겠지? 저기 교과서에 있는 y equal ln 절대값 x, 이 새끼 미분하면 뭔지 과정을 찾아봐라. 오케이? 이 과정을 알고 이거의 결과는 뭐야? 이거 미분하면 뭐야? 어, x분의 일이거든? 그러니까 과정 뭐야? 왜 그렇게 되냐고. 아니, 원래 이거 x만 했을 때 이제 x분의 일인 건 내가 아는데 여기다가 절대값 취했을 때도 이게 맞단 말이야, 도함수가. 어, 이게 웬일이냐. 과정을 알고 있어야 돼. 그래야 여기서도 이거 쓰는 데에 그 이제 똥 덜 닦은 느낌이 없어. 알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건 뭐 설명할 게 없다고 보니까 당연히 이거지. 됐지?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게 극대라며. 맞지? 근데 가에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이게 기본 전형적인 지금 판단이 되는 거냐면 G'의 부호를 저기서 말해준 거 아니야? G'의 부호가 이제 일단 극대라 했으니까 이의 어, 좌우에서 어떻게 됐다는 거지? 증가 감소했다는 거네? 좌우에서 이거 했다는 거야. 근데 얘는 F분의 F'이잖아. 그럼 그냥 다항함수 파티란 말이지. 삼차함수, 이차함수. 얘가 어, 넣었을 때 이인 건 알 수 있으니까 그냥 바로 에프 프라임 이가 영이다. 요거는 알 수 있을 거야. 근데 요거 극대라고 돼 있고 에프엑스의 부호도 사실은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그지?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걸 이용할지 안 할지 아직 확실하진 않은데, 근데 요 지점에서 가조건 저게 에프엑스가 영 되는 게 일만 있다 이런 거고, 어, 일 아닐 때는 어, 안 된다는 거니까 좀 돼야 되지 않을까? 이거의 부호를 알 수 있어 없어? 있지, 그지? 몰라도 돼. 그래서 이것도 준 거야. 이해가? 아니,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나는 저런 부분에 약간의 그 세심함이 엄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인데, 어? 근데 그건 좀 과한 것 같기도 하고 항상 이런 생각이 있거든. 뭐냐면 봐봐, 이게 극대라고 돼 있는데 내가 문제를 풀고 있는 내가 이거를 극대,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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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라는 거까지 이거를 쓸 거냐, 아니면 그냥 f prime 이게 prime 이 넣어서 영 해서 f prime 이는 영만 쓸 거냐. 이거는 문제 푸는 내가 약간 선택할 문제잖아. 이해돼? 아, 언제나 다 써야 돼? 언제나 다 써야 돼? 절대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아, 니네 이런 문제 그냥 그냥 이렇게 한다니까? 엑스 삼승 더하기 빼기 칠 일에서 그냥 극값을 갖는다 이렇게 보통 안 해. 극대를 갖는다 A는? 이런 문제에서 어 극대, 어 극대, 사이코패스잖아. 이해돼? 극대라고 쓰여져 있어도 극대니까 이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좌우에서 프라임의 부호가 이거를 쓸지 말지는 필요하면 쓰는 거야, 그지? 언제나 모든 걸 완벽하게 뭐 소위 필요 충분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쌤쌤으로 쓸 만큼만 쓰는 거야. 문제 풀 때 필요한 만큼만. 그게 기본이거든. 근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세심함이 필요한 그게 뭐냐면, 근데 그러니까 세심함이 그닥 필요 없다고. 그러니까 저거를 써야 돼. 플러스 마이너스 쓰고 싶어? 그러면 얘 부호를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했던 그거 일에서만 F가 영이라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최고차항이 일이니까 부호로서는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해돼? 아, 딴 데는 막 정확하게 안 그린 거야. 지금 내가 부호만 그린 거야. F에 대해서. 일에서만 영이니까. 됐지? 아, 이런 거를 이 극대를 써야 될 때 막 잘 떠올려서 해야 되느냐? 아니라고. 내 말 이해가? 니네 그거 못할 거 알아서 이렇게 아예 대놓고 썼다니까? 방정식 gx equal 영에 실근이 세 개다. 저 말에 대해서는 반응할 수 있어야겠지. 이 말에는 반응할 수 있어야 돼. 이거 뭐 하라는 말이야? gx 그래프 개형 증가 감소 수준에서 그리십시오. 이거잖아. 그러면 그 말은 이 G'에 대해서는 뭐지? 이 새끼의 부호를 조사하십시오. 이거지. 그럼 이 새끼의 부호를 조사하십시오. 이 새끼의 부호도 조사하십시오. 부호를 조사해야 돼. 그러니까 요 정도는 현재 상황을 다시 보면 파악할 수 있다 이거야. 저때 보는 거야, 다시. 처음부터 어? 일에서는 일에서만 영이니까 어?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아니, 일에서만 영이다가 필요할지 플러스 마이너스다 해, 하는 그 생각이 필요할지 어떻게 아냐고. 이해돼? 질문하면 대답하란 말이야. 제발. 오케이? 여기선 이제 부호 조사하라고 시킨 거야. 그러니까 아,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 새끼의 부호도 조사해야 되는데 얘가 영이라는 것만 안단 말이지. 이해가? 이해 갔어? 아, 그러면 이거? 이게 이차 함수인데 아, 이때 이게 필요해. 이해돼? 자, 봐. 이거 두 개를 결국에 곱한 게 얘의 부호랑 같다고 할 수 있어. 그래서 이게 난 좀 틀딱 같지만 이거를 좀 좋아해. 증감표야. 알겠지? 일을 기준으로 어때? 이 새끼 마이너스 플러스고, 이에서는 이 새끼가 빵인데 이해가? 극대라고 하는 게 지금 뭔 말이지? 이거 두 개를 곱했을 때의 g니까 부호상. 됐어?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됐다는 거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됐다는 거 아니야. 이해돼? 얘는 계속 플러스인데 F는. 그럼 여기가 뭐라는 거지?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거지? 아, 그럼 이차 함수인데 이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되고 있어. 그럼 뭐라는 거지? 네. 이에서 아무튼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지? 이에 아로바 이렇게. 이해가? 그래서 최종적으로 부호가 어떻게 되는 거야? 좀 정리는 해야 돼. 문제 풀면서 이게 정리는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내가 지금 이걸 안 하고 있으니까 내가 지금 이거 설명하면서 그 얘기를 안 했거든? 어디까지 가면 문제가 풀릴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지금 설명을 안 하고 있어. 돼? 그러니까 지금 뭔가 문제풀이 전체 전체가 좀 위태위태하지. 그런 느낌 안 들어? 그래서 다조건을 세 개 해서 뭐 어쩌겠다는 거냐, 이게 좀 위태위태하단 말이야. 아, 그 느낌을 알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어, 나조건까지 지금 이걸 알아냈어. 맞아? 근데 에프엑스는 몇 개 알면은 문제가 풀린, 알 수 있는 애야? 그럼 충분히 이 지엑스의 극소값을 구할 수 있겠지. F가 결정되면 G가 결정되니까. 근데 F는 세 개를 구하면 된단 말이야. 됐지? 근데 가나 조건으로 이렇게 두 개 알았단 말이야. 다조건으로 하나만 알면 돼. 저 세 개 다로 F에 대한 조건을 한 개 얻으면 돼 라고 생각을 하고 다조건을 봐야 조금 더 깔쌈하다 이 말이야.
알겠지? 그럼 아까 이제 저거 세 개 해야 되려면 이제 G 그렸어야 되니까 G의 부호는 F'에 F를 곱해서 이제 G이기 때문에 어 일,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요보다 큰 아루바. 됐지? 아마 저 알파를 알면 될까? 잘 모르겠네. 여기서 뭐였어? 마이너스다가 플러스다가 플러스다가 계속 플러스. 맞지? F는 여기 기준으로 이렇게 되니까 얘는 마, 에, 플러스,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지? 됐어? 그러면 G 요 prime의 부호는, 아니 G로 할까? 그냥 바로 이렇게 쓰자. 감소, 증가, 감소, 증가. 됐지? 일에서는 어떤 놈이야 이 새끼? 아 이제 조사를 해봐야 되겠는데? 일에서 뭐더라? 일에서 일이야? 일에서 일이네. 됐지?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계속 감소한대. 지호 끝부터 여기까지. 돼? 근데 감소를 하는데 기본이라 했지. 미적분에서는 점근선 조사 조심해야 된다고. 얘가? 이거 감소를 하는데 여기다 이렇게 붙여버리면 이게 좋 거란 말이야. 뭐 해야 돼? 이거 조사해야 된다고. limit x가 일 마이너스로 갈 때에 gx. 돼? 이거 조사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일 마이너스야. gx. 일 아닐 때 저거지. 여기 뭐가 돼? ln fx. 됐지? 이때 일 마이너스 갈 때 fx 어디로 가? 영. 영. 어. 이게 전체가 절대값까지 해서 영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지잖아. 그럼 ln의 이건 어디로 가? 마이너스 지옥으로 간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여기 일 지나는데 이렇게 돼. 됐어? 그럼 여기는 여기 조사도 마찬가지겠지. 저거 일 플러스로 바꿔서 하면 되잖아. 그럼 얘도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야. 됐어? 그러면 증가 감소, 저기 무한대로 갈 때는 발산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게 바로 에, 지엑스의 그래프거든. 됐어? 일은 여기 일은 일이야. 일에서는 일이야. 근데 영 했는데 실근이 세 개래. 세 개 되게 그려봐. 이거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건 안 되나요? 어, 얘가 이거든. 아까 뭐라 했어 이거? 지이 영 이하라 했잖아. 그러니까 이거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건데 어, 여기야. G가 영이야. 그러니까 뭐지? 절대값의 에프이가 일이야. 근데 얘는 양수니까 일이야. 됐지? 그럼 문제가 풀렸네. 거의 다 풀렸네. 에프엑스가 결정나는 세 개를 나는 획득을 한 것이니까. 맞지? 극소값을 구해라. 그러면 극소값을 구해야 되니까 어 아까 그 요 알파라 했던 놈을 해서 값을 넣어야 되겠는데? 매일매일이 문제구만. 내가 알아낸 건 이렇게 세 개고 이제 엘엔의 F 저 새끼를 구하면 되겠네. 이제 이건 쓸데리 없으니까 다 지우고 요거로 문제를 풀면 돼. 됐어? 이때 뭘 구해야 되는 거냐면 F prime 알파 equal 영인 알파에 대해서 F 알파를 구하면 되겠다.